말이죠. 우리 저 세 분. 네. 어때요? 이렇게 5명 중에서. 진짜? 그래도 그나마 한 3시간 저기 양평 가서
양평
그래도 소주 한잔 하면서 3시간 같이 있어야 된다면 누구랑 있겠냐 이거야. 자, 우리 고우리 씨부터.
차림 반찬이 죄송해요.
아니, 이쪽부터
근데 뭔가 저희 어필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뭐 어필을
야, 어필까지.
아니,
매력 발산 아니야?
어필하고 싶은데.
야, 네가 어필할 때가 어딨어?
키라도 크단 말이야. 키라도 크단 말이야.
아니, 지현아, 이 코너가 메인 코너가 아니야.
비랑 비랑.
앉아있어.
우결이야, 뭐야 이게.
저는 박준형 선배님.
아, 박준형 씨.
약간 가정적이실 것 같아서.
안 그렇습니다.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조현영 씨는?
아, 저는요. 오지현 씨요.
아, 그래요?
말도 안 돼.
요걸로는 답이 안 나와서.
답이 안 돼.
키라도 좀.
아, 오지현 씨? 근데 저 친구가 이제 탈모가 진행되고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머리 심었어요.
야, 너 여기서 탈모면은 끝나는 거야, 너는.
4,000모.
그치?
4,000모. 4,000모.
아, 그래? 그래. 암만 얘 이거 빠졌으면은 얘 큰일 나는 거거든.
빽빽합니다, 빽빽합니다.
야, 그래, 잘했다.
오지현 씨 머리 4,000모.
축하드립니다. 얘기 왜 안 하시죠? 너무 심었어요, 이 친구. 얘기 안 해요.
면모.
3,000모, 3,000모.
3,000모. 4,000모, 2,000모.
2,000모.
아, 준영아, 너도 빠져요?
가만히 있어요. 얘기 안 하고.
저는 라인 교정.
라인 교정.
아, 그죠.
저는 숫과 라인.
4,000모, 2,000모.
야, 오정태는 머리숱은 정말 많아.
머리숱이 1위.
정태야, 얘는 진짜 머리숱은 많아.
머리 진짜 많아요.
남자는
목동자도 많아.
머리 진짜 많아요.
남자는 머리빨이거든요. 머리빨이야.
저는요, 박휘순 씨. 이유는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아, 그래요?
야, 제 스타일이야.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이런 건 최고다.
고우리 씨를 되게 유심히 지켜봤어요. 고우리. 예, 예전에 무슨 뭐 육상대회나 이런 거 수영대회 할 때.
아,
약간 박휘순 씨는 약간 관심을 보인다 싶으면 바로 파고 들어가.
미팅 분위기인데요, 미팅
근데 박휘순 씨랑 양평 가면 우리 양이 밥 사야 돼요. 10원 나.
진짜요? 여자한테 했어, 여자한테.
여자한테 써요.
모았다가.
10년 팀이었는데 밥을 못 얻어 먹었어.
아니 근데 레인보우한테 궁금한 게 김영철 씨는 빼고 선택을 한 겁니까? 아니면 포함해서?
빼고 했어요. 빼고 했어요. 저희 빼고 했어요.
포함하세요.
만약에 포함했으면?
포함했어.
이게 뭔 소리야, 옆에서 배우처럼 이러고 앉아있어. 선택하는데 계속.
아니 진짜 감독님 오정태는 저는 two shot 한번 잡아보세요. 진짜.
별 차이 없어.
별 차이 없다고요?
눈썹 문신하신 거예요?
누구야?
문신 안 했는데 눈썹 칠했는데? 또 정색한다.
자, 알겠습니다. 자, 김영철 씨.
네.
고정이면은 이럴 때 빨리빨리 넘어가.
아니, 잠깐만. 고정이면 넘어가는 게 아니라 MC가 그걸 넘겨야죠.
넘어가라고.
아니, 왜 안 풀리면 왜 다 내 탓이야?
뭘 너 탓이야.
진짜 안 맞네.
김영철 씨는 말이죠.
예, 김구라 씨.
우리가 이제 옛날에 이제 막 공부를 하잖아요.
네.
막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볼펜 똥이 묻습니다.
네.
그 똥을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는 그 종이가 있어요.
네.
그런 역할을 하란 말이야. 알았냐고.
무슨 역할인데? 나 모르겠어. 못 알아듣겠어.
그런 역할을 하라고.
아니, 잠깐만.
알았어.
뭔지 모르겠는데 형, 그런 느낌이야.
야, 그래.
그런 느낌이야.
너 이렇게 센스가 없냐? 아, 정말. 참 답답하다.
알아,
야, 어떻게 내가 매번 같은 치니. 아, 그래.
자, 하시죠. 그래요? 자, 넘어가시죠.
그런 거 좀 하란 말이야.
알았어요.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아까 조사를 했다면서요 국민들한테.
자, 그래, 이런 역할입니다. 예.
설명 잘하네.
잘하시네요.
가시죠. 예, 그래요. 자, 애들이 잘한다. 정말 진짜 이런 얘기 다 해줬어요. 할 거면은 끝.
야, 말도 안 돼.
어떤 분은 뭐 이런 표현을 썼어요.
네.
수능 시험 이후로 최고로 어려운 시험이다. 또 설문지를 세 번이나 고쳤었는데 아직도 답을 못 찾고 있다.
답이 있는 건가요?
예, 정말로 약 10%가 이게 뭐 어려운 거라고 기권하는.
답을 안 맞히네.
아니, 나 간들래. 한 거야. 자, 그럼 이제 저희가 정말로 어느 방송에서도 시도해보지 않았던, 예, 저희가 한번 좀 시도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5위가 가장 잘생긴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기도를
5위가 좋네.
그렇죠.
네, 5위가.
예. 가장 못생긴 사람이 누구냐? 자, 못난이 랭킹 5위.
어? 0%야?